네, 제이티비씨의 킹더랜드에서 어, 좋은 연기를 보여주셨고 오늘은 많은 팬들이 응원하러 왔습니다. 무대 가운데에서 서주시고요. 네, 명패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요, 아이돌 챔프 여... 다음 여자 연기상 후보 배우 염혜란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 예, 준비 중이시기 때문에 네, 지금 도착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티안 부르고스였고요. 이천이십삼 서울공 APAN Star Awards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즐길까 합니다.
좋습니다. 사실 저도 김승호 씨와 함께하게 돼서 편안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네. 아, 네, 네.
오늘 시상식은 K-댄스 열풍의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네, 무한한 연기 열정으로 올라운더 배우의 면모를 보여주며 올 한해 뜨거운 사랑을 받은 이준호님은 제이티비씨 킹더랜드에서 호텔 본부장 구원 역을 맡아 까칠함과 귀여움을 넘나드는 매력으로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해냈습니다. 네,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어, 우선 정말 영광입니다. 상을 두 개를 들고 이렇게 <laughs> 올라올 수 있게 돼서 참 영광이고, 무엇보다 킹더랜드라는 드라마를 정말 많이 사랑해주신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구원이라는 캐릭터를 어, 사랑해주신 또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얼마나 이 상을 안겨주기 위해 밤새 노력하고, 예, <laughs> 정말 있는 정성 없는 정성 다 모아서 진짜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 좋은 영광을 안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팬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어, 또 구원이라는 캐릭터를 또 만들어주신 최롬 작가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그 캐릭터를 어, 또 빛내주신 임현욱 감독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축하합니다. <laughs>
어... 네, 이준호님과 임윤아님은 드라마 속에서 환상적인 비주얼함은 물론이고요. 탄탄한 연기 내공을 뽐내면서 설레는 로맨스를 더욱 극대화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선 진짜 이 상은 정말 이 드라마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들께서 좀, 어, 진짜 많은 또 사랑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어, 받을 수 있었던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짜 사실 베스트 커플상이라는 것도 어, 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정말 투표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또 이제 같이 연기한 임윤아 배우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 정말 이 드라마를 위해서, 이 베스트 커플의 모습을 담기 위해서 저희가 킹더랜드를 찍으면서 임현욱 감독님과 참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정말 이쁜 미장센을 좀 채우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그런 모습들을 사랑해 주시고 어, 응원해 주신 덕에 받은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굉장히 멋지게 또 매력 있게 표현해 주신 이준호 배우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음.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너무 바쁘신데요?
네.
다재다능한 능력과 매력을 갖춘 이준호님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탄탄한 팬층을 확보하며 글로벌 인기까지 동시에 잡아서 올 한 해를 빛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 이준호 씨, 이 정도면 내려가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계속 내려갔다 올라왔다. <laughs> 네.
네.
하실 말씀이 더 남았죠? 네.
네.
많이 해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아, 우선 정말 살다 보니 또 이런 일이 다 있네요. 정말 어, 또 이렇게 또 사랑을 정말 해외에서도 듬뿍 많이 보내주셔서 어, 이렇게 또 좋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 글로벌 스타상은 정말 해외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어, 투표해 주신 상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킹더랜드라는 드라마를, 그 작품을 어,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제가 또 지금 이 연말에 어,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가는 무렵을 어, 이렇게 양손 무겁게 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모든 영광은 정말 팬 여러분들께 돌리고 싶습니다. 음, 네. 어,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상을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삼 년이 다 갔는데 어, 다가올 또 새해에는 정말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만 늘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 역시도 여러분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고 싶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뭐, 네.
거기에요. 네.
<laughs>
아, 이제 좀 편하네요.
또 연기력.
김호건님은 티비엔 작은 아씨들에서 원상아 역을 맡아 노련한 연기로 극강의 몰입도를 선사하며 소름 돋는 악역으로 큰 사랑을 받았고요.
오늘은 되게 흐뭇한 모습으로 보고 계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멋있습니다, 엄정.
이준호 씨는 제이티비씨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까칠하고 차가운 모습부터 사랑에 빠진 설렘 가득한 면모까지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어, 사실 너무 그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그리고 멋진 배우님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받으려니 너무 지금 심장이 터질 것처럼 긴장이 되고 있는데 사실 받을 줄 몰랐어서 어, 진심으로 얼떨떨하면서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사실 킹더랜드라는 작품은 정말 보시는 모든 분들이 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늘 행복할 수만 있는 작품이길 바란 어, 선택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수많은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같이 희노애락을 정말 좋은 방법으로 표현하고자 했던 우리 감독님, 작가님 그리고 우리 배우분들을 대표해서 받게 되는 생각, 어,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현장이 항상 즐거우면 저는 그 작품이 어, 시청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그 감정이 전해진다고 믿어왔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작품 또한 또 옷소매 붉은 끝동 이후로 정말 큰 음, 현장에서의 기쁨과 행복을 만들고자 노력을 했었고, 그 행복한 현장을 만들고자 했던 다짐이 저의 감독님인 어, 임현욱 감독님과 그리고 또 상대 배우셨던 임윤아 배우님도 어, 같이 뜻이 맞았기 때문에 즐거운 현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저의 비서로 나와주신 안세하 배우님, 그리고 고원희 배우님, 그리고 김재원 배우님, 김가은 배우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육남매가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일 년 동안 촬영하는 내내 정말 즐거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어, 정말 행복한 현장으로서 행복한 에너지를 전달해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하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어, 모든 분들도 많이 아시다시피 항상 즐거운 일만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 속에서 늘 꾹꾹 참아가면서 음, 배우분들께 최고의 연기를 보여줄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과 같이 옆에 도와주시는 우리 매니저분들, 그리고 회사 식구분들, 그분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음, 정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또 어, 우리 엠피오 표종록 대표님과 박가을 이사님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이와이피의 어, 정욱 대표님, 송지은 대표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팬 여러분들께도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까 앞서 정말 배우님들과 선배님들께서 말씀하셨던 그, 그리고 변희봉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희노애락을 배우들은 늘 표현을 해야 하는 직업인데, 정말 우리가 행복해야 어, 보시는 관객 여러분들께도 그 에너지가 잘 전달이 될 테니 정말 최선을 다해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삶은 짧고 감정은 무한하니 정말 여러분들이 느끼는 희노애락 모두를 어, 참지 말고 건강한 방법으로 서로에게 또 사랑을 전하고 슬픔을 나누는 그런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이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천성일 작가님, 최룸 작가님, 이 킹더랜드의 세계관을 위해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이 모든 영광 정말 킹더랜드 팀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